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누군가가 국민주택이 뭐냐고 물으면 이제 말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죠? 객관식도 워낙 단골인데. 그 다음 두 번째 국민주택 뭐라고 돼 있어요? 규모, 규모. 그 다음은요, 민영주택 이렇게 딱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네들 개념을 진짜 이 법 공부를 하는데 학생들이 정말 대충 해요, 대충. 줄 치는 거 목숨 걸고, 그 다음에 동영상 보고 귀에 듣는 거 목숨 걸어요. 아이, 다 허방이에요, 그거 다. 항상 객관식을 생각해야 돼요. 객관식은 활자로 나온다는 거. 활자로, 활자로. 활자 보고 5개 중에 답 찾는 게 객관식이에요. 듣고 하는 게 아니고, 보고 이 화면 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자꾸 활자의 문장을 외우셔야 되거든요. 그럼 국민주택이 뭐냐고 하면 이제 입에서 나와야지. 입에서 나오는데 객관식 틀릴까? 아니에요. 절대 안 틀려요. 자, 보세요. 국민주택. 국민주택은 다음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라고 돼 있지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란 말 나오죠? 그거부터 먼저 그럼 기억해야지. 자, 박스 밑에 국민주택 규모라 하는 것은 주거 용도로만 서 있는 주거 전용 면적이 1호 동그라미, 1세대 동그라미, 1호 1세대당, 자, 얼마 이하? 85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 자, 여러분, 국민주택 규모라 하는 것은 1호라는 말도 나왔고 1세대라는 말도 나왔지요. 그러죠? 단독주택을 호라고 하고 공동주택은 세대라고 쓰지 마세요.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진짜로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수천 번 나올 건데 앞으로 이 용어가 수천 번 나올 텐데, 그러니까 처음에 단어를 낯설다고 막 쓰면 그 나중에 늘질 않아요. 맨땅에 헤딩해야 돼 계속. 그래서 딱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아, 호 세대라는 얘기는 단독으로 지을 때 호라고 하고 공동은 세대라고 표현하는구나 하고 머릿속에 갈무리하는 게 훨씬 낫죠. 그럼 뒤집어서 얘기하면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라고? 85, 즉 25.7평인데 이게 보통 우리 분양 면적 34평이거든요. 국민주택은 공동주택으로만 건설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면 맞을까 틀릴까? 그럼요. 틀리잖아요. 호랑 말은 단독, 세대 공동. 국민주택은 보통 공급 물량 때문에 공동주택으로 짓지만 단독주택으로 지을 수도 있다. 호당 세대당. 그러죠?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85 이하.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국민주택 규모란 전용면적 얼마 이하? 85. 여기에 중대형이냐 소형이냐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는 85제곱미터 이하를 말한다. 그런데 하도 우려 먹어가지고 요새는 괄호 속에 있는 걸 시험 냅니다. 우려 먹다 먹다 먹을 게 없거든. 그래서 가로 속에 거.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 지역에서는 얼마까지 지을 수 있고? 100. 자, 수도권을 포함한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러지요. 그렇게 내는 거예요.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인 읍면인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확인사살 안 하면 여러분들은 줄축 치는 거야. 줄치고 넘어가는 거야. 좋아. 줄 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권을 제외한 도시지역이 아닌 그 시골의 읍면 지역은 얼마까지 지을 수 있다? 100. 100제곱미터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위에 국민주택으로 가야지. 국민주택이라 하면은 요 둘 중에 하나에 해당한 주택이고 그 규모가 요 규모 이하여야 한다 이 말이요. 자, 그러면 위로 올라가요. 박스 하나 있지요? 1번 국가자치단체, 그 다음에 한국토지주택공사가 LH잖아요. 그 다음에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주택인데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85 이하인 주택. 자, 그러면 봐요. 자, 객관식에 국가나 자치단체나 이제 오늘 이후로 이제 한국토지주택공사 언제 이루고 있냐고 LH, 그 다음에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85 이하인 주택 예외 무시하고 은국민주택이다. 그러죠? 그러니까 얘는 그러면 재원, 돈하고 관계 있나요? 아무 관계 없지. 누가 짓느냐의 주체 문제잖아요. 근데 그 위에 제목은 재원에 따른 분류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목을 너무 신경 써버리면 벌써 머릿속에는 틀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제목 자체를 날려버려야 돼요. 재원하고 관계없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국민주택이 뭐냐, 국민주택 규모는 얼마 되냐라고 외우는 게 편하단 말이에요. 자, 다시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건설하는 85 이하인 주택은 국민주택이다라고 하면 OX? 뭔 얘기인지 들었어요? 들은 거 맞죠? 진짜 중요한 얘기 했어 지금. 완전 따봉. 다시 한 번 더 얘기해요. 뭘 얘기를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 다시 다시 중요한 얘기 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건설하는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은 국민주택에 해당한다. 맞아 틀려? 맞다고, 맞다고. 국가가 짓는 85 이하도. 그러니까 국민주택의 개념은 단일 개념이 아니고 다양한 개념이 되는 거예요. 자치단체가 건설하는 85 이하도, LH가 건설하는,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85 이하도 다 국민주택이다 이 말이야. 얘는 돈이 관계없어. 누가 짓느냐, 이 공적 주체가 지을 때. 두 번째, 국가 지자체의 재정이라고 동그라미 하고 <clears throat> 또는 주택도시기금 동그라미 으로부터 자금을 지원받아 건설 개량되는 주택인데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80억. 자, 그럼 보세요. 국가 지자체의 재정이란 말 나왔죠. 국가 지자체에서 돈의 지원을 좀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주택도시 기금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요거 옛날에 국민주택기금의 자금 지원으로 건설되는 얼마 이하? 85. 그러니까 국민주택의 개념은 여러 가지 다의적 개념으로 들리잖아요. 이렇게. 그러죠? 다양하다 이 말이에요. 요 둘 중에 하나가 국민주택이에요. 하, 이게 느낌이란 게 있는데, 느낌이란 게. 느낌이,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계론 선생님이 공법해서 어쩔 뻔했어요. 그러죠? 아, 큰일 날 뻔했어, 진짜. 그래서 생각 안만 해도 진짜 공법은 내가 했으니 딱이야, 딱. 기가 센 놈이 해야 되는데, 공법은 절대 기가 약한 사람이 하면 안 돼요. 기가 아주 그냥 아주 센 사람이 해야 공법은 워낙 내용이 많고 암기를 철저하게 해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기가 약해가지고 학생한테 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 말이지. 어? 콧물 썩 닦고 이렇게. 자, 다시. <laughs> 난 가끔씩 그 초등학교 입학할 때 달아주는 손수건이죠, 손수건. 좀 달아주고 싶어, 허리춤에다가. 좀 여기다 좀 닦으라고. 바지에 닦지 말고. 자, 다시. 국민주택 나오면 첫째, 이게 연습하셔야 돼요. 혼자서 암기해야 된다. 뭐냐 물어보면 국가나 자치단체, LH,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85 이하인 주택이거나 국가 지자체의 재정, 주택도시 기금으로부터 자금 지원받아 건설되는 85 이하인 주택을 국민주택이라 한다. 국민주택은 개념이 여러 가지구나 이렇게. 그 다음 저 밑에 민영주택은 국민주택을 제외한 주택을 말한다라고 하는데, 자, 시험에 만약에 민영주택이라 하면은 민간건설사업 시행자가 건설 공급하는 주택이다. 민간건설업자가 건설하는, 그렇게 내거든 억지로. 틀리죠? 국민주택을 제외하면 뭐요? 민영주택이지. 이게 사실은 지금은 의미가 없어졌어요. 요거하고 요게 왜냐면 이게 왜 이게 필요했냐면 옛날 얘기를 하면 여러분 저 청약 통장이라고 들어봤나요? 여러분 알고 있는 청약 통장 아는 대로 한번 들어보세요. 종류 어떤 거 있는지. 어? 있다며요.
아, 청약 통장 알죠? 그럼 또 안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안다고 그래서 자신감 있게 얘기해서 한번 물어본 건데, 뭐 어떤 거 대충 비스무리하게 왜 청약, 저축, 그 다음 청약, 예금, 또 청약, 부금, 그러지. 이렇게 얘기해. 그러죠? 여러분 이 중에 하나 뭐 가입한 거 없어요? 통장 가입자가 1300만 명인데 여러분들은 목동은 그런 게 필요 없구만요. 있는 대로 돈으로 질러버리면 되니까 통장 그런 거 무엇이 필요해? 순위 이런 거면 따지고 우리는 필요 없다고 돈으로 질러버리면 되지. 이렇게 그렇게 사시는군요. 예를 들어 예금은 민영주택을 대형평 받는 거고, 85 이하 작은 민영 아파트 받는 게 부금이고, 국민주택 등을 받으려고 가입하는 게 저축이에요, 저축. 그런데 이게 다 없애버리잖아요. 주택 청약 종합저축으로 통합해버렸다고. 그러니까 각자 250만 명, 뭐 500만 명 했는데 다 통합하니까 1300만 명 되는 거예요. 개나 소나 다. 요 가입자 자격 다 있었거든요, 여기 다. 지금 옛날에 뭐 시험도 냈는데 통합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뭘 가입을 하면 뭘 분양받냐 기준이 있었으니까 구별하는 게 필요했지만은 통합해버렸잖아요. 주택청약 종합저축으로 통합하니까 이거 가입한 사람은 뭐든지 다 분양 신청할 수 있도록 바뀌어버렸거든요. 이게 사실 의미 없어요, 이거는. 시험용으로 존재하는 거, 시험용.